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여러분의 얼굴은 볼 수 없지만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지금 만약에 옆에 가족들이 계시다면 저는 아무도 없지만 이렇게 이야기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기뻐하자라고 한번 옆에 분들에게 얘기하시겠습니까? 항상 기뻐하자. 네, 소리는 안 들리지만 제가 듣는 걸로 생각하고 요즘 성도님들 어떻게 지내시는지 참 궁금합니다. 요즘 락다운이 길어지면서 많은 분들은 이제 몸이 편하고 쉬는 시간이 많아 좋지만 사람들을 접촉하지 못하다 보니 활기가 좀 떨어지고 무기력해지고 우울한 마음이 든다고 하십니다. 저 또한 사람들을 만나야 에너지를 얻는 편이라 요즘 좀 침체되고 또 우울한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집에 있으면서 이제 우연히 주사랑교회 달력을 보게 되었습니다. 10월달 주제가 기쁨입니다. 빌립보서 4장 4절 말씀, 개역개정 말씀인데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 제 눈에 확 띄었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기뻐하는 것은 정말 좋은 것입니다. 근데 항상 기뻐하는 것이 가능할까요? 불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 그러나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말씀 안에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이 말씀의 배경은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을 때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쓴 말씀입니다. 이때 바울의 상황은 여러분들도 상상해 보시면 전혀 기뻐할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감옥에 갇혀 있었고요. 당시 감옥의 환경도 굉장히 열악했을 것 같습니다. 간수들의 철저한 감시 아래 잘 쉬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가 복음을 전해야 성도들을 또 돌봐야 할 그런 양들이 많이 있을 터인데 모든 사역과 계획들이 막혀져서 자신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불확실하고 막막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모습은 전혀 불안하거나 두려워하는 모습이 아닌 성령 충만함으로 기쁨과 감사가 넘쳤습니다. 바울은 자신만 기쁜 것이 아니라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자신이 누리고 있는 그 내면의 기쁨, 주님께서 주시는 그런 기쁨을 나누면서 항상 기뻐하고 또 성도들에게 위로가 되는 그런 편지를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떻게 바울은 이렇게 기쁨을 자신이 누리고 또 다른 사람들한테 전할 수 있었을까요? 오늘 이 빌립보서 말씀과 상통하는 오늘 본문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5절 17절에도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라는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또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격려의 말씀입니다. 이 데살로니가 전서 5장 안에는 우리가 어떻게 이웃과 관계를 맺고 섬겨야 하는지, 또 영적으로는 어떻게 깨어 있어야 하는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귀한 뜻은 무엇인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자녀들에게 주시는 기쁨의 초점을 맞춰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매일매일 일상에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이 데살로니가 5장 11절 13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에게 부탁합니다. 여러분 가운데서 수고하며 주님 안에서 여러분들을 지도하고 훈계하는 이들을 알아보십시오. 그들이 하는 일을 생각해서 사랑으로 그들을 극진히 존경하십시오. 여러분은 서로 화목하게 지내십시오. 형제 자매 여러분, 여러분에게 권고합니다. 무질서하게 하는 사람을 훈계하고 마음이 약한 자를 격려하고 힘이 없는 사람을 도와주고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십시오. 먼저 11절을 보시면요. 주님 안에서 여러분들을 지도하고 훈계하는 이들을 생각하고 사랑으로 존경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는 교회의 목회자님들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교회의 영적 지도자들을 말씀과 은혜의 통로로 사용하시고 또한 이들이 전적으로 말씀과 영혼을 돌보는 일을 전념하도록 우리 성도들이 돕는 그런 일을 말합니다. 정말 진심 어린 마음으로 목회자들을 존경하고 항상 중보기도로 그들의 삶과 사역을 축복하는 것이 그들을 돕는 것인데, 왜냐하면 영적 지도자들의 삶과 사역이 우리의 영적 생활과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리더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힘을 싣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영적인 지도자로서 성도들의 영적 성장을 위해 늘 애쓰고 감당해야 할 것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지도자들을 축복하고 중보할 때 영적인 축복이 우리에게도 흐르기 때문입니다. 또 리더이기 때문에 사단의 공격도 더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의 머리인 리더를 공격하면 또 전체 공동체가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 성도로서 이제 영적인 가족으로서 우리가 리더들의 기도에 방패막이 되고 또 힘을 싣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목회자뿐만 아니라 리더분들뿐만 아니라 주위 사람들을 섬기고 돌볼 때 우리 안에 기쁨이 생깁니다. 특히 12절, 13절에 나와 있는데 여기서 세 부류의 사람들이 나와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질서하게 나태함에 빠져 있는 사람들, 두 번째는 마음이 약해서 믿음이 흔들리고 확신이 없는 자들, 세 번째는 힘이 없는 자들. 이들이 하나님 안에서 성장하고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오래 참고 돌보라는 말씀입니다. 그냥 기도뿐만 아니라 섬김이나 물질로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저는 주사랑교회에서 어려움에 처하고 위기에 처한 분들을 도우시는 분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저 또한 그런 도움을 받았고요. 정말 물심양면으로 섬기고 계신 성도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분들이 섬기는 은사도 있으신 것 같지만 그분들이 말씀 안에서 순종하고 또 훈련이 잘 되어서 그렇게 이웃들을 잘 섬기시는 것 같습니다. 이웃을 섬기는 것은 자꾸 연습하고 또 훈련되어야지 자연스럽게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락다운이기 때문에 이웃을 찾아가거나 섬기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그래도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지속적으로 찾아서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 기간 동안 언제 끝날지는 모르지만 문자도 좋고 전화도 좋고 이제 선물을 보내셔도 좋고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친절과 사랑을 베풀 때 여러분들이 누릴 수 있는 기쁨을 체험하리라 믿습니다. 받는 것도 기쁘지만 주실 때 주님께서 기쁨으로 채워주시기 때문입니다. 이 성경의 말씀처럼 서로 화목하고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 때, 또 이것이 우리의 힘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힘으로 할 때 우리 안에 넘치는 기쁨과 소망이 가득 채워지리라 믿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일상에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방법 중에 두 번째는요, 작은 것에 감사할 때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5장 17절을 보시면요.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감사는 정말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그러나 상황이 어려울 때, 특히 코로나로 모든 계획이 막히고 경제적으로 어려워지고 심리적으로 불안감이 쌓일 때 감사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걱정과 근심은 우리의 영혼과 몸을 해칠 뿐만 아니라 기쁨도 앗아갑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걱정과 근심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문제가 해결되지도 않습니다. 저는 지난해 락다운 처음 맞이했을 때 준비가 안 돼서 그런지 불평, 불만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더 우울해지고 기쁨이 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누릴 수 있는 것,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할 때 힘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대단한 것이 아닙니다. 일상의 평범한 것들을 찾아서 감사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쉴 수 있는 집이 있어서 감사하고, 마켓에 가서 필요한 음식, 먹고 싶은 음식을 살 수 있는 돈이 있어서 감사하고, 또 뉴질랜드는 자연이 아름답기 때문에 그런 자연을 또 볼 수 있음에 감사하고, 또 지금은 만날 수 없지만 친구들이나 친척들이 있어서 감사하고, 감사한 게 참 많습니다. 이렇게 감사한 것을 주님께 매일매일 표현하고 고백할 때 마음이 점점 더 평안해지시고 기쁨의 회복이 되는 것을 누리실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감사를 한다고 해서 갑자기 마음에 큰 변화가 일어나는 건 아니지만, 감사를 할 때 서서히 마음 가운데 부정적인 것들이 사라지고 기쁨으로 채워지게 되는 것을 경험하시라고 믿습니다. 사실 과학적으로도 의학적으로도 불평을 하고 남들과 비교하며 불만족스러워하면은 더 우울해지고 어두운 생각에 사로잡힌다는 그런 리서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감사한 것에 초점을 맞추고 또 감사한 것을 많이 생각할 때 뇌에도 긍정적으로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감사할 때 기분도 더 밝아지고 기쁨도 회복하게 됩니다. 아마 어느 분들은 저는 별로 감사할 것이 없습니다 라고 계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그만큼 처한 상황이 어렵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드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럴지라도 아주 작은 것이라도 내가 지금 누리는 것이 있다면 그것들을 찾아서 감사하는 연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어느 연구 결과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우울증을 앓고 있는 분들 대상으로 실험한 결과 3개월 동안 감사 노트를 적고 감사하는 습관을 들이는 분과 그렇지 않는 분을 비교해 보는 실험을 하였습니다. 감사 노트를 쓰고 감사한 걸 매일매일 이렇게 연습하신 분은 3개월 후에 훨씬 더 나은 상태로 호전되는 것을, 우울증이 더 밝아지는 그런 결과를 보았다고 합니다. 이렇듯 감사는 꼭 신앙이 없는 사람들도 연습하면 행복해지고 만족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하물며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는 저희들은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기쁨을 뺏기지 않고 꼭 누리셨으면 합니다. 이런 평안과 기쁨은 상황과 처지에 관계없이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과 친밀한 관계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문제가 해결되면 좋지만 해결되지 않더라도 하나님께 집중하고 초점을 맞출 때 마음의 평강과 기쁨으로 채워주리라 믿습니다. 지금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많은 생각들과 고민들이 있으리라 믿습니다. 제가 그 시편 55편 22절 말씀으로 서로에게 격려를 하고 싶은데요. 너희 짐을 주님께 맡겨라. 주님이 너를 붙들어 주실 것이니 주님은 의로운 사람이 망하도록 영영 그대로 버려두시지 않는다. 주님을 믿고 신뢰하는 자들에게는 이 어려운 상태로 영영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는, 고아처럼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는 그런 말씀이 참 위로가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무거운 짐을 혼자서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짐을 주님께 맡기고 내가 할 수 없는 부분을 주님께 신뢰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나의 모든 형편을 아시는 주님께 감사함으로 신뢰함으로 나아갈 때 기쁨이 회복되고 또 누릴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생기리라 믿습니다. 우리가 감사하고 기뻐하는 것이 주님이 우리를 향한 뜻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사모할 때 그 기쁨을 우리 안에 채우시리라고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쁨을 회복하고 누릴 수 있는 방법은 죄를 해결해야 합니다. 작은 죄라도 회개하고 성령의 음성을 따를 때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데살로니가 5장 20절에서 22절을 보시면요. 모든 것을 분간하고 좋은 것을 굳게 잡으십시오. 갖가지 모양의 악을 멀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친히 여러분을 완전히 거룩하게 해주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 여러분의 영과 혼과 몸을 흠이 없게 완전하게 지켜주시기를 빕니다. 이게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믿기 전에 자신의 의로 가득 차서 예수님 믿는 자들을 박해하고 감옥에 쳐놓고 그것이 옳은 일이라고 생각하고 아주 열정적으로 그리스도인을 핍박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삶이 변화되고 온유해지고 겸손해지면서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매사에 감사하고 어떤 상황에도 감사하고 기뻐하고 그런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그가 얼마나 자기가 큰 죄인인지 깨달았고 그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사랑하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디모데전서 1장 13절부터 15절을 보면요. 바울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그가 받은 은혜도 이 안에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전에는 훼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행동은 내가 믿지 않을 때 알지 못하고 한 것이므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나에게 은혜를 넘치게 부어주셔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얻은 믿음과 사랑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오셨다고 하는 이 말씀은 믿음직하고 모든 사람이 받아들일 만한 말씀입니다. 나는 죄인의 우두머리입니다. 이게 이제 개역 개정으로는 죄인들의 괴수, 괴수 중에 괴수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바울처럼 자신의 죄를 인지하고 그것에 대해 아파하고 또 주님 안에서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은 바울처럼 삶이 바뀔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 또 큰 은혜들을 누리게 됩니다. 이처럼 주님의 은혜는 우리 삶을 변하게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나서 한 번도 나의 죄의 심각성을 깨닫지 못하고 괴로워하지 않았다면 한 번쯤 고민해야 할 문제입니다. 우리 모두는 죄성이 있고 또 죄의 유혹을 지속적으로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매 순간 나를 돌아보고 작은 죄의 유혹이라도 빠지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합니다. 죄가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주위 사람들과 나 자신을 해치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죄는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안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지난주 주일 설교 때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던 책의 제목이 참 제 <laughs> 눈에 띄었습니다. 7가지 치명적인 죄라는 제목을 책을 소개하셨는데요. 제가 조금 더 읽어보니까 당신의 행동에 숨겨진 치명적인 죄 7가지는 교만, 시기, 분노, 나태, 탐식, 탐욕, 정욕입니다. 죄악된 행위만을 회개하는가? 마음 깊이 뿌리 내린 죄성을 죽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가장 빠지기 쉬운 죄의 7가지의 근원이 여기서 나와 있습니다. 시작은 욕구인데, 인간의 자연스러운 욕구인데, 하나님께서 주신 인간의 본성이지만 이를 가볍게 여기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마음 깊이 뿌리 내리도록 뒀다가는 하나님과의 관계마저도 끊어질 정도로 치명적이라는 그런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시간이 되시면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어로 제가 찾아보니까 이게 제가 전하고 싶은 말씀이 그 제목에 있더라고요. Kill Joys. 그 기쁨을 죽인다고 합니다. 이 7가지 치명적인 죄가 내 안에 한 가지라도 있으면 내 안에 있는 기쁨을 방해하고 죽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존 파이퍼 목사님은 죄를 우리 죽이지 않으면, 죄를 다루지 않으면 우리 안에 있는 기쁨이 사라지고 죽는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정말 맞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기쁨을 선택하냐 아니면 죄를 선택하냐. 죄와 기쁨은 같이 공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네, 말씀을 이제 with 코로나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가 굉장히 큰 위기면 위기이고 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런 상황이지만 오히려 이것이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영적으로. 왜냐하면 누구도 의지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우리 안에 죄성과 뿌리 박혀 있는 해결되지 않는 죄들을 들여다볼 수 있는, 다룰 수 있는 그런 영적인 귀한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도 의지할 수 없고 그 무엇도 기대할 수 없을 때 내가 하나님과 독대하며 내 안에 숨어있는 죄가 다뤄지고 보이기 때문입니다. 죄를 꼭 다뤄야 하는 이유는 내 생명과 영혼을 보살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되면 우리 삶 가운데 누릴 수 있는 것이 참 많습니다. 영적으로도 성장을 하고 또 삶 가운데 주시는 그런 기쁨과 감사가 회복하게 됩니다. 주님께서 이제 요한복음 8장 34절 36절에 보시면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죄를 짓는 사람은 다 죄의 종이다. 종은 언제까지나 집에 머물러 있지 못하지만 아들은 언제까지나 머물러 있다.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는 참으로 자유롭게 될 것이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하는 그 말씀인데요. 주님은 우리가 진리 안에서 자유하길 원하시고 그 안에서 평안과 기쁨을 누리시길 원하십니다. 우리가 괴로워하고 슬퍼하고 고통스러워하는 것이 하나님의 본심이 전혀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죄가 우리 안에 있다면 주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성령의 열매들이 우리 삶 가운데 보여지지 않고 또 그런 것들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에 우리 자신이 해결할 수 없는 죄들을 주님 발 앞에 내려놓고 그것을 해결해 달라고 용서해 달라고 고백하는 용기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축원드리겠습니다.